2013년 신대한뉴스 보이프렌드 아빠되다. 대한남아 보이프렌드가 일본 순회 공연을 마치고 금의환향을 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들에게 찾아온 꼬마 동무들. 귀여운 건 물론이고 도도하기까지 한 3대 베이비 일라이다. 위풍당당 댄스 신동 정민군. 아, 이 무슨 가혹한 운명의 장난인가. 6명의 아빠도 벅찬데 팔자에 없는 쌍둥이 아빠까지 그야말로 난장판이 따로 없다.
내 인생 3년 동안 이런 고통은 처음이에요.
어쨌든 헬로베이비 가족의 탄생, 좌충우돌 육아일기 개봉 박두.
어머나, 시은 양은 어디 갔어요?
본격 재능 발달을 위한
등짝이 레이스.
아기들과의 첫 만남 전 어느 날 아빠들이 아기들을 위해 한 가구점을 찾았는데요.
와, 엄청난데? 어마어마하다. 고급스러움이 느껴진다.
비싼 냄새가 나.
비싸 보여. 딱 앉았을 때 느낌이 달라. 비싸 그냥.
근데 이게 진짜 하나하나 다 만들어 놓은 게 이건 뭐야? 야, 진짜 대박이다 여기가.
장난 아니다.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여기는 좀 심각하게 럭셔리한 것 같아. 우리 나가자. 안 될 것 같아.
우리 수준보다 좀 높아.
우리는
한 5년 뒤에 와요. <laughs> 5년 뒤에 다시 올게요.
오, 민우야, 왜 그랬어? 아니, 민우군이 한 건 했어요. 큰일 났대요. 부서졌대요.
아니, <laughs> 잠깐만.
어떡해. 아, 한 번만 봐주세요.
내가 물어봤는데 제작비로도 <laughs> 충당이 안 된대.
네.
우리가 뭔가 방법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사장님
연예인 DC, 연예인 DC.
연예인 DC나 혹시 협찬 안 될까요? 정말
할게요.
저희 가구 중에 제일 예쁘고 최고 비싸게 보이는 거 맞춰주시면은
네.
그거 자신 있어요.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laughs> 네, 얘기해볼게요.
오케이.
맞아, 우리 아가를 위해.
가구 중에서요?
네, 가구.
힌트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조금 여러분들이 보기에 조금 아, 이것도 침대인가?
네.
이렇게 생각하고 가격까지 알아주시면.
가격까지.
즉석 미션. 가구점에 전시된 친환경 수제 가구들 중 최고가의 가구와 가격을 맞추면 아기들을 위한 가구를 얻을 수가 있다.
내가 확실히 광민이랑 추리를 해봤거든. 아래층이 있어.
아래층 있어요.
아래층 아니야.
봐봐. 이거 뭐야, 정민아?
여긴 아니에요.
침대요.
저거 뭐야?
침대요.
여긴 없잖아.
침대가 다 침대야. 침대야. 진짜 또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침대야 여기 다.
내려가면 돼.
야, 동현군 브레인이에요. 아, 머리 작은 사람이 똑똑하기가 쉽지 않은데 나 정도는 커줘야 이게 브레인이 되는 건데. 아, 부럽네.
전 적어요.
저거?
네. 저게 못 보던 침대거든요.
우리 애들을 모아볼까?
애들.
저걸로 고르자. 우리 저걸로 몰아가자.
그래요. 일단 멤버들을 모아보고.
내가 받은 게 이거야.
네.
혹시 이게 침대 같진 않잖아.
오, 저 침대 이쁘다.
가격을 이제 맞춰야 되는데 5차 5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50만 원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좋다.
근데 이것도 비싸 진짜.
얘들아, 잘해서 꼭 가구 득템하자. 아, 파이팅이다. 내가 생각엔 한 200 정도 갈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됐어 됐어.
네, 저희가 예상한 가격은요?
끝자리 숫자
0번입니다.
네.
네, 제 점수는요?
0점입니다.
여기도 있어요.
오, 공이 벌써 3번 나왔네요. 네.
아, 완전 비싸, 완전 비싸.
일단 1,000원은 넘고요.
그리고 이제 공이 4개.
10,000원 넘었어.
다섯 번째 숫자
공이 5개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중요해.
그렇죠.
제 숫자는요?
2, 2,
20만 원.
그리고 제가 드는 숫자는 보너스 숫자.
뭐예요?
보너스. 4.
네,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네.
저희가 예상한 금액은 320만 원입니다. 아니에요?
5차 50 있는데요?
50.
조금 더 쓰셔야 되겠다.
어? 이거보다 더요?
야, 그러면 야, 잠깐만.
370만 원, 야, 370만 원보다 비싼 거잖아.
두 배 갈까요?
아니, 420을 해야 돼.
거의 가까우니까.
이렇게. 날 믿어봐, 한 번만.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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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셋.
5입니다.
560만 원.
오, 예, 맞아요.
와!
딱이에요?
정확하게 맞았나요?
정확한 건 아닌데.
네.
예.
얼마인가요?
542만 원.
아,
그러네. 아유, 아, 좋네.
증정 아시죠? 증정.
잘생기셔가지고.
아, 진짜 협찬해 주신다고요, 이거를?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애기는 정말 좋겠다.
그러면은 이제 저기서 우리가 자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이제 애기들 침대를 골라먹는.
어떻게 이 길이는 협찬 안 돼요? 저는 이 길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다른 가구들도 또 협찬이 가능한지.
가능한가요?
아, 정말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들 잘 키우겠습니다. 아, 이제 가구를 아주 이쁜 걸 골라서 마음이 진짜 뿌듯하다.
그러네요.
그치.
협찬 받았어, 협찬.
협찬 받았어. 집도 기대가 된다.
아, 그럼요.
들어가자마자 이제 샹들리에.
샹들리에.
그리고 방 안에는 아이들과 함께 놀 수 있는 음악 공간, 그랜드 피아노가 쫙 깔려 있고.
아이들은 모든 게 갖춰진 상태에서 그냥 딱 들어오는 거네.
들어와서 음악 공부도 하고, 피아노도 치고.
그럼요.
아, 빨리 집에 가고 싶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과연 보이프렌드 아빠들의 바람은
이루어질까요?
야, 럭셔리 뭐야?
여기다! 여기.
15번지.
예, 우와.
야, 장난 아닌데?
대문 있어, 대문.
대문 있으면 말 다 한 건데?
이거 건물이 우리 거야?
에이, 말도 안 돼.
와, 대리석.
와우.
오, 대리석이야.
아니, 이삿짐.
야, 거실 태풍 맞은 데 같은데? 샹들리에. 샹들리에는 있어.
그래, 난 샹들리에야, 얘들아 안녕.
김치냉장고.
화장실 무너졌어.
자, 일로 와.
야, 폭탄이야, 폭탄. 폭탄 맞았어, 화장실이.
아무것도 럭셔리와는 좀 무관한 것 같은데.
가구랑 뭐가 아무것도 없네요. 누가 버리고 간 집 같아요.
어디 여기야?
통화. 여보세요? 택배요?
택배요?
아, 아까 우리가 가구 시킨 건가 보다.
아, 그건가?
안녕하세요. 여기.
들어. 아니, 뭐야?
뭐야?
냉장고.
와, 진짜?
냉장고 왔어요, 냉장고.
야, 근데 냉장고가 이렇게 가볍다고?
이거 하나밖에 안 왔어?
네, 이거 일단.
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안에?
아기가 뭐가 있지, 여기? 아기들을 위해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이거 혹시 청소도구인가?
아, 이거 뭐야!
먹을 걸 수도 있어, 여기 과자가.
먹을 거 넣어줬겠지.
청소도구.
맞죠?
일단 우리 좀 구역을 나눠서 하자.
봐봐.
참 이 집주인이 더럽게 참 잘 정리해주고 가셨네.
그죠?
오, 깨끗해요. 야, 고생했어요. 잘했네. 청소돌이네, 청소돌.
또 뭐가 왔는데?
아, 또 청소.
배달 음식 왔나 보다. 배달 음식.
배달 음식이 와?
진짜? 짜장면, 짜장면.
밥 시켰어?
나 이거야? 어? 네, 누구세요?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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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온 거야?
이게 뭐야?
와서 하나씩 가져와봐.
아, 뭐야? 뭔데?
그래?
이게 다 뭐야?
편지?
어김없이 편지가 도착했어, 편지가. 이 상자에 있는 물건들로 집안을 예쁘게 꾸미세요. 아이들에게 최고라는 칭찬을 받아낼 것.
아니, 근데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이걸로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아니
아니, 이거 이런 거 줘야지. 아니, 벽지. 아니, 벽지는 진짜 이게 너무 커지고.
이게 뭐야? 몰라요.
가구도 없는데 그런 거 주면
잖아, 있어.
아이, 그럼 다 나눠 마시면 어떡해요, 형. 이분.
간접 키스.
아, 이거 뭐지, 이거? 아, 죽이는구만. 아, 죽이는구만.
어느 쪽으로 꾸미지? 이쪽으로 꾸밀까?
그래요, 그래요.
이쪽?
아기들을 깜짝 놀라게 해주기 위해 최선을 다해 집을 꾸미는 보이프렌드 아빠들.
영우야.
완성. 테이프가 좀 안 뜯어지.
이거 한 10번은 해야지 안 떨어지거든.
그죠?
Wow, welcome to baby house. 어우, 이쁘게 잘했는데요. <laughs> 베이비 하우스를 향해 오는 아기들. 시연이, 정민이, 일라이다까지. 표정을 보니 아기들도 설레는 것 같은데요. 이야, 이 아이들이 진짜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애들 거의 다 도착했답니다.
아, 진짜요? 애들 환영 이렇게 인사 같은 거 하자. 막내들은 오면은 춤을 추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파티 분위기를 쳐야 돼. 아직 아빠들이랑 좀 어색한 거 같아.
같아.
아, 일라이다가 또 댄스를 보여준 거야?
예. 일라이다.
아유.
아니, 누가 제일 보고 싶었어?
어? 에이. 누가 제일 실망했어? 나? 아빠가 제일 보고 싶었어? 진짜? 고마워.
아빠는?
아빠도 있어요.
드디어 가족 모두 베이비 하우스 입성.
정민 왜 이렇게 멋지게 하고 왔어?
정민아, 여기 집에 마음에 들어? 이제부터 너네 집이야 여기가.
아기들과 함께할 꿈의 하우스 지금 공개합니다.